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도 멋진 예배자가 되기 위해 함께 준비해봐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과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도록 약속해요. 바른 자세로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찬양해요. 성경 말씀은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적은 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한 주 동안 오늘 배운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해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샬롬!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을 낳아주시고 키워주시는 어른들께 감사합니다 하고 마음을 표현하는 어버이 주일이에요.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또 여러분들을 키워주시는 분들께 여러분들의 감사한 마음을 한번 전해보세요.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쫑긋 귀를 기울여 봐야겠죠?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해요. 예배하러 출발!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시편 46편 7절 말씀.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내 입술에 사랑의 말이, 내 마음엔 위로의 말이, 너의 삶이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해. 하나님이 아주 많이 너를 사랑하시며 하나님이 매일매일 너와 함께 계시네. 내 삶에 주의 은혜 넘치리 언제나 어디서나.
내 입술에 사랑의 말이, 내 마음엔 위로의 말이, 너의 삶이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해. 하나님이 아주 많이 너를 사랑하시며 하나님이 매일매일 너와 함께 계시네. 내 삶에 주의 은혜 넘치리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이 아주 많이 너를 사랑하시며 하나님이 매일매일 너와 함께 계시네. 내 삶에 주의 은혜 넘치리 언제나 어디서나 언제나 어디서나.
사랑의 하나님, 이번 5월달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가족들이 특별히 이번 달 동안은 서로서로 더 사랑하고 감사하도록 해주시고 엄마 아빠 말도 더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주님한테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함께 열심히 집중하고 찬양하는 모습들도 하나님이 꼭 기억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2절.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아멘.
여러분은 이 건물을 본 적 있나요? 이건 바로 63빌딩이에요. 이 건물은 지을 때 동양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었어요. 그런데 공사를 시작한 지 3년이 지나도록 63층은커녕 단 한 층도 올라가지 않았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공사를 담당하는 대장님에게 물어봤대요.
3년이 지나도록 왜 한 층도 올라가지 않나요?
그러자 대장님이 웃으며 이렇게 말했대요.
건물이 위로 올라갈수록 기초공사는 아래로 깊이 파야 합니다. 기초공사를 잘 해야 건물이 쓰러지지 않고 높이 쌓을 수 있기 때문이죠.
뚝딱뚝딱 건물을 짓고 높이 올리기 위해서는 기초를 잘 다져야 해요. 이건 하나님을 믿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훌륭한 하나님의 자녀로 쑥쑥 자라기 위해서는 바닥이 튼튼하고 기초공사가 잘 돼 있어야 한답니다. 이렇게 기초공사를 튼튼히 다지는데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이 과연 무엇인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알아가 볼까요?
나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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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귀야.
누군가가 계속 나귀를 부르며 찾고 있어요. 자세히 보니 두 사람이 나귀를 찾고 있네요. 한 사람은 사울이라는 사람이고 다른 한 사람은 사울의 집에서 일을 돕는 하인이었어요. 두 사람은 도대체 왜 나귀를 찾는 걸까요? 두 사람이 찾는 나귀는 사울의 집에서 키우던 나귀들이었어요. 사울의 아버지가 사울을 불러서 말씀하셨어요.
잃어버린 나귀들을 찾아오거라.
사울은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꼭 나귀를 찾아와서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려야지.
하고 다짐을 하며 길을 떠났어요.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나귀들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나귀야, 나귀야 라고 불러도 도통 나오지 않고 보이지 않으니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깊은 산 속에 있을지도 몰라.
깊은 산속으로 향했지만 깊은 산속에도 나귀는 없었어요.
더 멀리 사막으로 가보자.
사막에도 가보았지만 나귀는 없었어요. 구석구석 돌아다니며 나귀를 찾아보았지만 그 어디에도 나귀는 없었어요. 보통 이럴 때면 그냥 집에 돌아가야겠어 라고 생각할 텐데 사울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나귀를 찾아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한밤, 두밤, 세밤 며칠을 돌아다녔어요. 과연 사울은 나귀를 찾았을까요?
결국 찾을 수 없었어요. 막막해진 사울은 한숨을 푹 쉬며 말했어요.
그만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아버지가 나귀보다도 우리를 걱정하실 것 같아.
그러자 옆에 있던 하인이 이야기했어요.
주인님, 이 근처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있다고 합니다. 차라리 그분께 가서 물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말을 듣자 사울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그래, 그분께 가보자. 아무래도 그분께 드릴 선물도 있어야겠지?
하며 길을 나섰어요. 사울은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나귀들을 찾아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이런 사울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 계셨어요. 바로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은 사울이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듣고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려고 열심히 나귀를 찾아다닌 것을 아셨어요. 하나님은 사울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그래서 사울이 찾아오기 전날 밤 사무엘 선지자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를 찾아올 사람이 있을 텐데 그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울 것이다.
이 말씀을 들은 선지자는 사울이 찾아오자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웠어요. 그저 나귀를 찾아 나섰던 사울이 왕이 된 거예요. 사울이 왕이 된 일이 좀 뜬금없다고 느껴지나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사울은 아버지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잘 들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어렵고 힘들었지만 며칠을 고생하며 나귀를 찾아다닌 거예요. 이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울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울처럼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를 사랑하는지 그리고 그 말씀을 잘 들으려고 노력하는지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은 하나님도 기쁘게 하고 다른 사람들도 기쁘게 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아까 빌딩을 세우기 위해서는 기초를 잘 다져야 한다고 말한 것을 기억하지요? 여러분도 믿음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나요? 그렇다면 믿음의 기초를 잘 닦아야 해요. 그 기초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귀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어버이 주일을 맞아 여러분 모두 사울과 같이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려는 마음을 가지길 소망해요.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칭찬해 주시고 여러분을 왕과 같이 귀하고 훌륭한 사람으로 우뚝 세워주신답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부모님을 기쁘게 하려는 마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매 순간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모님의 자녀로서 기쁨이 되는 마음과 생각을 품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사울처럼 부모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잘 듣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며 준비한 헌금을 드립니다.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통통통통 뛰어봐요. 살금살금 걸어봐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걸작품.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통통통통 뛰어봐요. 살금살금 걸어봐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걸작품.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우리가 드린 헌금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어린이들을 하나님께서 우뚝 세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한 거 아니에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예배 끝까지 참 잘 드렸습니다. 오늘 예배가 마친 후에는 사랑해요 하고 볼에 뽀뽀를 쪽쪽 여러분들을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님들께 여러분의 사랑의 마음을 표현해봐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